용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저기 비행기 날아간다. 저쪽 다낭 공항 저쪽에 있나 봐. 와. <laughs> 진짜. Welcome tea 받았어요. 여권 확인 중이고요. 이게 무슨 맛이지? 무슨 맛이지? 약간 새콤달콤 매콤? 매콤한데.
So here, this place
아, 음,
아.
near the river, and you go ahead the Han Market.
립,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아.
I have a name
중간에. 좋다. 응,
212
아, 212.
아.
Bạch Đằng Street.
오케이, 오케이.
Yeah.
응.
아.
The Dragon Bridge.
니캉 누들?
Yeah.
아, 아.
Yeah. Ni hao.
Thank you. 여기 한국 아이스크림이 판매하고 있어요. 가격이 3만 동. 화장대, 침대 2개. 여기 스낵이랑 라면이랑 물, 티.
테라워터. 와, 큰 거는 25.
25,000동?
아, 25,000이야. 되게 비싸다. 그지?
호텔에서 사니까 더 비싸.
우리 15,000원에 먹었는데. 이거
음료수는 돈 내고 먹어야 되는 것 같고, 물이 free인가? 이게 냉장고에 있던 물인데 이게 유료인 것 같고, 이 위에 올려져 있는 이 작은 물통, 이게 free인 것 같아요. 옷장 안에 금고랑 슬리퍼가 안 보이네.
슬리퍼 아니야?
이건 뭐야? 여기 가운이랑 슬리퍼 여기 있다 밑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욕실.
어메니티는 이렇게 있습니다. 창밖에 용다리 보이네. 창밖 배경. 조식 먹으러 가요. 여긴 즉석에서 음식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죽인가? 스프? 오. 조식 종류가 생각보다 다양하네요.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숙박비가. 조식 기대를 안 하고 내려왔는데. 이 과일도 있습니다. This one.
아, 이거 좀 먹어야 돼. 매콤하게.
매콤 양념장. 라임. 나 들고 가? 가져온 음식들이에요. 배부르게 배를 채우고 저는 이따 무료 마사지 또 받으러 갈 거예요. 음식이 생각보다 맛있어서 한 접시 더 가져왔어요. 수영장 구경 갑니다. 수영은 안 해요. 수영을 못 해요. 와, 헉, 수영장. 구명조끼랑 이런 게 구비되어 있네. 튜브랑. 하늘이 뻥 뚫려 있습니다. 비가 오면 비를 맞겠네. 헉, 수영장 예쁘다.
여기서 보는 전망 멋있겠다.
작지만. 오, 수영장에서 보는 전망입니다.
다낭 시내가 이렇게 한눈에 다 보이네요. 여기 바도 있어요. 그리고 아주 작지만 헬스장도 있습니다. 러닝머신이 한 대 있네. 한 명밖에 못해요. <laughs> 예쁘다. 다낭에서 마지막 날 이제 공항 갑니다. 비가 와요. 오늘 새벽 비행기로 간다고 내일 아침 조식 못 먹는 걸 이렇게 도시락을 싸주셨어요. 우와. 호텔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게 짐도 다 실어주시고 비 오니까 우산도 씌워주시고 그랩도 지금 저희 불러주신 거 번호 다 확인해주시고 태워주셨어요.
어, 감동이다.
너무 친절하시네요. 다음에 또 오면
이 밤중에
이 호텔을 이용하는 것으로. 다낭 공항으로 갑니다. 다낭 안녕.